미국에서 신형 전투기를 제작하면서 조종석 디자인을 위해 조종사 사천 명의 신체를 측정한 후 평균을 산출했습니다. 과연 몇 명이 평균 수치에 해당할까? 평균 수치에 해당하는 조종사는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의학도 개개인의 다름을 무시한 채 같은 질병이면 같은 약을 먹는 평균 의학이었습니다. 평균이 아닌 단 한 사람만을 위한 개인 맞춤 영양치료. 녹십자 웰빙이 시작합니다. 획일적인 평균 의학의 한계를 벗어난 개인 맞춤 영양치료가 필요합니다.
개인 영양 맞춤 치료를 위해서는 먼저 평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문진이나 기능학 검사에서 유기산 검사랄지 에이치알비랄지 이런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환자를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개인 맞춤 영양치료를 위해 문진이나 검사를 통해 환자를 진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부족한 영양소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생활 습관 및 식습관, 다양한 증상에 대한 문진과 기능의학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단시간에 환자를 진단해야 하는 현재의 의료 환경상 적용이 어렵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임상적 경험과 생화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한 문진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증상을 체크하면 부족한 영양소가 무엇인지 바로 나오는 프로그램은 한 사람을 위한 맞춤 진단으로 환자 만족도를 높이고 진단 시간을 줄여 더 많은 환자를 더 쉽고 빠르게 진료할 수 있습니다. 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다양한 검사를 통하여 부족한 영양소를 진단해야 합니다. 그 중에서 생명현상의 기본을 이루는 대사 과정의 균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유기산 균형 검사가 선행되어져야 합니다. 녹십자 웰빙은 녹십자 랩과 연계해 기존 사십육 종의 유기산 검사를 여덟 개 지표, 이십오 종 유기산 및 일곱 개 지표, 이십 종의 유기산으로 분할한 숏 유기산 균형 검사를 개발하였습니다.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 분할하여 적용할 수 있는 숏 유기산 균형 검사는 검사 비용을 낮춰 기존 검사보다 경제적이면서 판독이 쉬운 결과지를 제공하여 효율적인 진료를 가능하게 합니다.
평가를 통해서 어떤 영양소가 부족한지 또 어떤 영양소가 필요한지를 진단한 뒤에 우리가 혈관 영양소를 처방하거나 또는 건강기능식품을 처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 수정을 통해서 올바른 생활습관을 갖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문진 프로그램 및 유기산 균형 검사 등 개개인의 부족한 영양소를 파악한 후 결과에 따라 환자에게 제공하는 녹십자의 다양한 제품들. 녹십자 웰빙은 태반 제품에서 비타민, 항산화, 미네랄 제품군 등 영양주사 제품과 한국인의 영양 특성, 녹십자 웰빙의 특허 물질과 국내 최정상의 영양치료 의료진의 검사와 임상을 기반한 최적의 성분 조합으로 만들어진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닥터 피엔티를 출시하여 환자 특성에 따른 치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건강 백 세 시대. 질병을 예방해 건강을 유지하고 이를 위해 병원의 치료 영역을 확장하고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한 영양치료로 행복하고 건강한 세상을 녹십자 웰빙이 만들어갑니다.